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닭가슴살 핫바입니다. 총 18개의 닭가슴살 핫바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206개, 총점 50점입니다. 주말에 종류별로 먹어봤는데 제 입맛엔 블랙페퍼가 후추향이 은은하니 맛있었고 아이는 마늘 맛이 맛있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203개, 총점 51점입니다. 엄마 아빠 입에는 청양고추맛 강추합니다. 와, 진짜 이게 닭가슴살이라고 라고 생각들 만큼 맛있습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227개, 총점 52점입니다. 한 팩당 80g의 칼로리도 낮아 스스로 딱 이고 부드러운 생선살과 닭가슴살로 만들어져 단백질 섭취에도 너무 좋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간식 대용으로도 너무 좋은 닭가슴살 핫바 완전 추천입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3406개, 총점 79점입니다. 맛있는 굽네 닭가슴살 소시지와 함께 여러분들께서도 맛있게 즐기는 다이어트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4519개, 총점 92점입니다. 배송 소요, 1일 소요, 포장 상태 good 특징입니다. 18개의 상품 중 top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15,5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32,450원입니다. 닭가슴살 핫바의 평균 가격은 20,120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4,519개입니다. 닭가슴살 핫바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